여러분 <laughs> 안녕하세요.
여러분, 안녕하세요.
우리는 비글걸즈입니다.
비글걸스입니다.
안녕. 혜진님, 커피 맛있지 않나요?
네. 아, 여러분, 이태원으로 오세요. 어, 아주 카페 사장님이 내려주는 커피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네요.
그리고 또 우리 카페가 쌈도가 되게 맛있어요.
저 쌈도 언제 먹어볼 수 있어요?
샌드위치가.
왜 안 줘요?
아, 계산을 안 하셔서 계산을 하셔야지 드실 수 있거든요.
<laughs>
자, 오늘의 주제는요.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여자들이 사귀고 싶지 않은 남자입니다.
남자. 땡.
물론 다 잘 알고 있는 사실도 있지만 여자들의 관점에서 모르는 것들을 저희가 가지고 와봤으니까요. 이번 시간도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첫 번째는 자기 관리가 너무 심한, 심한 남자예요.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
막 운동 막 엄청 해가지고 몸이 막 좋아. 그러면 아, 너무 부담스러워. 내가 계속 몸매를 막 가꿔야 될 것 같고.
이동배 어떡해.
기습 공격으로 들어오지 마. 그러니까 맛있는 거 막 먹고 싶은데 못 먹어.
그쵸?
데이트할 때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.
음.
아, 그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을 거고.
그리고 저는 자기 관리가 심한 남자도 많지만 그 일이 너무 바쁜 사람도 약간 좀 포함되지 않을까 싶어요.
워커홀릭.
어, 너무 이제 일 전화도 많이 오고 계속 있을 때마다 약간 이러면 그것도 결국엔 자기 관리의 일을 잘 하는 거니까 그것도 좀 잘 이렇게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
두 번째, 이건 정말 이류짱이 싫어하는 건데요. 말이 많은 남자입니다.
너무 too much talker인가요?
네, 제가 조용한 것보다는 말이 많고 좀 다정다감한 사람을 좋아하는데 묻지도 않았는데 자기 말을 계속하고 자기 사연들, 자기가 어떻게 성공했는지, 자기가 만났던 여자들 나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통화를 하다거나 뭐 만나서 얘기를 한다거나 그런 사람은 정이 확 떨어지더라고요.
왜 그래요? 너무 별로다. 얘기만 들어도.
얘기하잖아요. 계속 너무 투머치해. 한번 얘기해봐봐요. 쭉쭉쭉.
어, 있잖아. 여기 커피가 어떻고, 어.
잠깐! 물어본 사람.
세 번째는 잘 삐지는 남자입니다.
아,
그런 거 있잖아요. 아, 이건 진짜 성격이 이상한 것 같아. 갑자기 잘 이렇게 다 같이 잘 놀았어. 근데 갑자기 애가 싸해, 뭔가. 어, 뭔가 뚱해 있어.
뚱하거나
정말 아무것도 아닌, 남들은 그냥 넘어가는 일 사소한 걸로 삐져가지고 막 뭐만 하면 씨, 나 삐졌어. 막 이렇게 하고 대놓고 막 삐졌다고 자기 빨리 풀어주라고 막 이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아, 그런 사람들 너무 별로 안 사귀고 싶어 진짜.
약간 삐지는 감정이 있다고 해도 그거를 바로바로 이렇게 막 치! 삐졌어. 치! 이렇게 표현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여자들도 안 그래요 진짜.
그러면 너무 어려 보이고 질색하니까 여자들이 <laughs> 그거는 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이 여자 저 여자 찝쩍거리는 남자.
아, 최악이야.
아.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. 한 사람한테만 잘해라는 말이 있잖아요.
그러니까 여러분 뭐 한 명을 못 정해서 <laughs> 걔 그 중에 한 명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서 아무나 걸려라 라는 마음으로 이분 저분 다 잘해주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태생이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그냥 다 이렇게 찔러보는 그런 스타일들이 있어요.
음, 음, 음.
아, 그런 사람들은 진짜요.
치사해.
그리고 그런 여자들도 문제야. 그런 남자한테 넘어가주면 안 돼. 그냥 그런 남자들 연애 못하게 그냥 싹 무시를 해버려야 돼.
맞지. 잠깐!
어.
물어본 사람.
어쨌든 이 여자 저 여자한테 찝쩍거리는 남자는 정말 남자친구로 별로입니다, 여러분.
그리고 마지막 상황입니다. 하, 이것도 완전 공감했는데요. 말해야 될 상황에 할 말을 못하는 남자입니다.
하...
이거는 저희가 성격이 좀 워낙에 불같기도 하고 저는 약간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성격이기도 해요. 근데 남자분이 소심하거나 이러면 이해를 해줄 수 있어. 하지만 진짜 여기서는 당당하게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. 예를 들어서 음식이 잘못 나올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걸 너무 먹고 싶지 않은 상황인데 불친절하게 얘기를 했어. 그럴 경우에는 아, 죄송한데 이거 바꿔주세요. 저희가 시켰던 게 아닙니다. 막 따지고 화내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한마디 정도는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상황에서 아, 그냥 자기야 먹자. 그게 한두 번이면 괜찮지만 너무 남들의 눈을 피해가지고 아쉬운 소리 하기 싫고 내 여자친구만 아쉬운 소리를 들어야 되고 막 그래버리면 아, 이 사람이 진짜 할 말을 못하는구나 이런 생각에 마음이 점점 사그라듭니다.
아. 그 예를 들면 이런 거지.
음.
새치기를 우리가 한창 맛집이어가지고 줄을 열심히 서 있는데 새치기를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뻔뻔하게 하는 사람이 있었어, 만약에.
아, 음.
그럼 뭐 당연히 뒤로 가라고 말을 할 수 있잖아. 다 기다리고 있는데 뭐 하는 거냐, 왜 새치기 하냐 이런 말을 해야 되는데 내가 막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옆에서 가만히 있는 거야.
음.
말 한마디 안.
아!
나만 열받아? 아니 진짜 나도 머리를 막 쥐어뜯어 진짜 못 살게 그런 사람이라.
근데 거기서 만약에 막 뭐라 하는데 아, 자기 하지 마. 말려. 아, 죄송합니다. 저희야.
나 그럼 진짜 헤어져.
나 진짜 그러면 나도
나 그럼 진짜 쌍욕하고 헤어질 것 같아. <laughs> 너 왜 이렇게 찌질해?
만약에 여자친구랑 다른 사람이랑 싸우는 경우가 있어요. 여자친구가 잘못을 해도 그 자리에서는 같이 편을 들어줘야 합니다.
음.
그리고 나서 나중에 따로 아, 근데 그때는 네가 잘못한 것 같아. 하지만 어, 그랬어. 이렇게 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 상황에서 내 편을 안 들어준다? 그거는 진짜 최악입니다.
너무 열받네. 갑자기 생각하니까.
네, 이렇게 여자들이 사귀고 싶지 않은 남자를 알아봤는데요. 과연 우리 비글걸즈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몇 가지가 해당이 되실지 아니면 일도 해당이 안 돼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을지 정말 궁금한데요.
음.
후자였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저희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!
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!
구독!
<laughs> 턱이나 눌러주겠다. 나 너무 맹수 같았지. <laughs>